자, 페이지 몇 쪽이야? 58쪽이지요? 네. 맞아요? 명제의 역과 대우에 대해서 나왔어요. 뭐와 뭐가 나왔다? 역과 대우. 자, 우리가 가정과 결론을 PQ라고 놓는다고 했었잖아요. 맞나요?
네.
자, 명제를요. 기준이 되는 명제를 자, 어떻게 놓을 거냐면 P이면 Q이다 이렇게 놓을 거예요. P가 뭐라고 했어요? 가정.
가정.
Q가 뭐라고 했어요? 결론.
결론.
참이 되려면 누가? 결론이 크거나 같다. 뭐라고 했어요?
결론이 크거나 같다.
자, 그럼 이거의 역을 말할 거야. 역지사지로 생각해봐 이런 얘기 들어봤어요?
네.
가정과 결론을 바꾸는 게 역이에요. 그럼 여기서 결론이 누구였죠?
Q.
그렇죠. 그럼 역은 Q이면 P이다가 되는 거야. 역이. 이해돼요?
네.
그럼 얘가 참이 되려면 누가 커야 돼요?
P.
P가 더 커야겠죠. 그럼 얘 입장에서는요. 명제 입장에서 얘가 커버리면 참이겠어요? 거짓이겠어요?
거짓.
거짓이겠죠. 근데 내가 뭐랬어 아까 전에? 결론이 크거나 같다라고 했었지. 그러면 명제도 참이고 역이 참이려면 PQ가 어떨 때가 참이 되겠어? 같을 때.
같을 때.
이해됐어요?
네.
다시 얘가 커, 얘도 참이야. 근데 여기서도 역도 참이래. 그럼 어떨 때가 참이 되겠어? PQ가 같을 때는 참이야. 역도 참, 명제도 참이야. 이해됐어요?
네.
네.
헷갈리죠?
네.
자, 그 다음에 대우라는 게 있어요. 뭐라는 게 있다?
배우.
대우요. 대우라는 건 이름인데 뭐냐면 가정과 결론이 바뀌면서 부정해버리는 거야. 바뀐 게 얘죠. 맞아요? 얘를 뭐 한다? 부정해버리는 거야. 나 Q이면 나 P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리가 바뀌면서 뭐 해버리면 부정해버린 게 뭐가 된다? 대우라고 이름을 붙여주는데 다 부정하는 거야. 가정과 결론이 바뀌면서. 명제가 참이잖아요? 그럼 무조건 뭐도 참이야? 대우도 참이에요. 명제가 참이면 뭐도 참이다?
배우.
대우도 참이에요. 이해됐나요?
네.
네.
네. 막상 이렇게 보면 저게 뭔 말인지 모르겠죠? 다시요. P이면 Q이다의 역이 뭐라고 했어요? Q이면 P이다.
P다.
자, P이면 Q이다의 대우가 뭐라고 했어요?
나
나 Q이면 나 P이다.
나 P다.
그죠? 제가 공부하는 거죠. 저기는 학부만 저기 자고 있는데요. 자, 미친 거죠. 내가 얘기한 게 아니라 대타로 누가 얘기해 준 거죠. 난 그걸 그냥 전달한 것 뿐이고요. 너 말하는 거야, 김기현 옆에. 너 말하는 거라고? 정간이 너. 허! 정간이. 자, 페이지 58쪽에 1번에 1번 읽어주세요. 연재가 읽어줄까요? 1번. 58쪽에 1번에 1번.
다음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시오.
1번 읽어주세요.
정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자, 그러면 우리 역도 쓰고 대우도 쓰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있어요.
자, 그럼 역을 말해보자. 정삼각형이 이등변 삼각형이다. 역은 뭐야?
이등변 삼각형은
이등변 삼각형이면 뭐가 된다?
정삼각형.
정삼각형이다. 이거가 되는 거지.
네.
말이 될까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자, 봐봐요. 여기까지가 가정이 되죠. 여기에서. 그럼 이등변 삼각형은 두 각만 같으면 되죠.
네.
근데 정삼각형 몇 각이 같아야 돼요? 그럼 누가 더 까다로운 거야? 정삼각형이 까다로운 거지.
네.
까다로우면 뭐 하다고 했어, 쌤이? 작은 거라고 했어. 그럼 누가 큰 거야? 가정이 더 큰 거지. 그러면 얘는 참이야, 거짓이야?
거짓.
거짓까지는 우리 가자. 거짓. 여기 뭐가 된다? 거짓이야. 자, 대우 말해보자. 그러면 어떻게 써야 돼? 정삼각형이면 이등변 삼각형이다의 대우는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면 정삼각형이 아니다. 다시 시작.
이등변 삼각형 아니면 정삼각형.
삼각형이 아니면 정삼각형이 아니다.
써야 돼요. 이거 시험 문제 나와요?
쓰는 게요.
예.
쉽지 않아요.
자, 이등변 삼각형이 아니죠. 밑각 두 개가 안 같은데 어떻게 정삼각형이 되겠어요? 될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이등변 삼각형 안에 정삼각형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이등변 삼각형 안 된댔잖아요. 그럼 정삼각형 되겠어? 안 되겠어?
안 돼요.
안 되겠죠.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에요. 왜? 원래 명제가 원래 뭐였죠? 명제가? 이등변 삼각형이면 이었지. 원래 명제가 원래 게 지금 문제가 정삼각형이야 이거였지. 아니야? 아,
반대.
정삼각형이면
정삼각 반대로 썼구나. 정삼각형이면 이등변 삼각형이 된 거지.
네.
맞아요? 그럼 누가 더 크댔지? 이등변 삼각형이 크다고 했었지. 그럼 명제가 참이지, 얘가 큰 게. 그럼 누구도 참이랬어? 대우도 참이랬잖아.
매우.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 안 되는데 정삼각형 당연히 안 되겠죠. 얘 참이야 거짓이야?
참.
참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네.
여기까지 갑시다. 다 쓰셔야 돼요. 이해됐나요?
네.
네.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2번 읽어주세요, 연재야.
역은 홀수이다.
역은 뭐예요?
홀수는
홀수이면 소수이다. 이게 되겠죠. 그럼 홀수에는 뭐가 들어갈 수 있어요? 1이라는 숫자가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1이 소수예요?
아니에요.
1은 소수가 아니죠. 이거 무슨 예라고 한다? 반예. 그럼 참이야 거짓이야?
네. 거짓.
거짓이다. 그러면 대우 말해보자. 소수이면 홀수이다의 대우는
홀수가
홀수가 아니면
홀수가 아니면
아니다.
소수가 아니다.
소수도 아니다. 이렇게 되겠죠.
네.
맞아요?
네.
그러면 홀수가 아니면 소수도 아닐까요?
홀수가 아닌 거에서 소수가 있는 거 있잖아. 누구? 2. 그렇죠. 2. 봤니? 뭐가 있어요? 2죠. 2는 홀수 아니잖아요. 근데 소수는 맞잖아요.
네.
그 이 명제 자체가 다 틀린 거지. 거짓, 거짓, 거짓. 대우가 거짓이잖아. 그럼 명제도 뭐가 되는 거고? 거짓, 대우도 거짓, 역도 거짓.
거짓.
다 거거거. 이해됐어요? 거짓 아니고 거짓. 이해됐죠? 자, 3번 문제 읽어주세요.
X가 3이면 x제곱은 9이다.
그러면 3번의 역은 뭐겠어? 피차나.
X제곱은 9이면 X는 3이다.
예. 이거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참.
참이라고요?
마이너스.
거짓이죠. 얘 x값이 뭐야? 뿔마 3이고 얘는 3인데요? 누가 더 커요?
거짓.
가정이 더 큰데요?
가정. 거짓.
네.
거짓이죠.
가정
자, 대우 말해보세요.
X 9가 아니면
x제곱이 9가 아니면 짝대기 그으시면 돼요.
아니면
이렇게 등호에다 짝대기 그으면 돼요. 아니면 x는 3이 아니다.
아니다.
참이야 거짓이야?
참.
참이죠.
가정에서
됐어요? 네. 자, 1-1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웠어요? 계속 네, 내가 그랬죠. 명제가 참이면 뭐도 참이다. 대우도 참이다.
배우.
다 참참참일 수 있어요. 언제 참참참? 가정과 결론이 같을 때. 그러면 명제도 참, 역도 참, 대우도 참. 이해됐어?
네.
자, 명제는 참인데 여기 거짓이 될 때는 누가 클 때야? Q가 그냥 클 때. 같을 때야 빠지고. 이해됐어요? 제 말 이해되나요? 명제가 거짓이면 얘가 더 크다고 하자. 그럼 뭐는 참이겠어? 역은 참인데 대우는 거짓이 되는 거. 문제 풀면서 다시 설명해 줄게요.
네.
됐어요? 자, 그 다음 거 봅시다. 1-1번에 소윤이가 읽어보자.
문제요.
네, 1-1번에 문제도 읽어주세요. 명제, 다음 명제.
다음 명제 역과 대우를 말하고 그것의 참 거짓을 판별하시오.
1번 읽어주세요.
X가 4의 양의 약수이면 x는 8의 양의 약수이다.
자, 얘 역은 뭐겠어요? 그건 이거는 윤희가 말해봐. 역 말해봐.
X는 X가 8의 양의 약수이면 X는 4의 양의 약수이다.
X가 양의 약수이면 X는 뭐야? 4의 양의 약수이다. 바뀌는 거죠. 자, 8의 양의 약수 뭐 있어? 1, 2, 4, 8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근데 4의 약수는 1, 2, 4가 되는 거죠. 참이에요? 거짓이에요? 거짓이네. 그쵸? 자, 그럼 이거에 대우 말해보세요. 이거는
X가 8의 양의 약수가 아니면 X는 4의 양의 약수가 아니다. 자기 부동시라고.
그렇죠. 8의 양의 약수가 아니라고 했죠.
네.
1, 2, 4, 8이 하면 얘는 1, 2, 4, 8이 될 수가 없죠.
네.
참이야 거짓이야?
3.
참이 되는 거예요. 이해됐나요?
네.
어려워요?
아니요.
자, 2번에 소연이가 읽어주세요. 문제. X가
X가 마이너스 3보다 크면 마이너스 2x는 1보다 작다.
네. 이게 가정이죠. 이해돼요? 자, 그러면 승원아 역말해보자.
네. 여기요.
예.
5 마이너스 2x가 1보다 작으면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참일까요? 얘 넘어가면 x가 x 부등호로 나타내볼래? 얘 뭐가 돼?
x가 2보다 크다.
X가 2보다 크다야? 근데 x가 마3보다 크다가 된 거네?
네.
맞아? 그러면 누가 더 커? 2보다 큰 거가 큰 거야? 마3보다 큰 게 큰 거야?
마삼보다 큰 거.
마3보다 큰 게 큰 거지. 얘가 참이지.
네.
그럼 얘가 참이네. 결론이 더 많은 양을 갖고 있으니까. 맞아요?
네.
네.
그러면 대우 말해보세요. 승원이.
지금 너무 빠른데. 5 마이너스 2x가 1보다 작지 않으면
작지 않다라는 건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으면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면 x는 마이너스 3보다 그렇죠. 이다. 이렇게 되죠. 그럼 x가 뭐보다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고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 거죠. 포함관계가 될까요? 얘 보자.
아니요.
전혀 아니요.
x는 2보다 작다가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가정이지. 근데 얘 마3보다 크거나 같다지. 포함관계가 안 되죠.
네.
원 안에 원이 안 들어가고 이렇게 겹쳐지는 거가 되겠죠.
네.
그러면 명제 참거짓을 구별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참거짓이 되려면 원 안에 원이 쏙 들어가야 돼요. 이해됐어요? 그럼 얘는 그냥 아닌 거야.
네.
이것도 아니고 얘 거짓이지. 그러니까 틀린 거니까. 뭐가 된다? 거짓.
네.
이해됐어요?
네.
네. 1-2번은 여러분이 풀어보세요.
네.
어려웠어요?
네.
역도 쓰고 대우도 쓰셔봐야 돼. 쓰셔봐야 돼? 써봐야 돼?
네.
네. 2-1번에 소윤이가 읽어주세요.
3.
명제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4가 0이 아니면 x는 4가 아니다가 참일 때 상수 k의 값을 구하시오.
2.
아니다라는 걸 계산하기에는 너무 커다랗다니까 범위가 많아.
대우.
그러면 명제가 참이면 뭐가 참이라고 했죠? 제가 말한 것처럼?
대우.
대우가 참이죠. 그러면 승원아, 윤희 보고 얘 대우 말하고 뭐라고 그럴래?
네. 들었지.
자, 유나.
X X
앞에 정관이 보고 얘 대우 말해보라고 해봐. 정관아, 대우 말해봐.
두 명
민서가 대우 말해봐.
대우 됐지.
현수야, 대우 말해봐.
네, x는 4이면 그 x제곱 플러스 kx 플러스 4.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요? 대우가 가정과 결론이 바뀌면서 부정한다고? 등호가 있었으면 등호가 아니라고 했으면 등호만 있는 거? 그럼 얘가 가정이고 얘가 결론이지요.
네.
누가 크거나 같다? 예, 결론이 크거나 같다. 그러면 4를 무조건 갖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 x가.
네.
이해되나요?
네.
대입하면 되는 거야. 4, 4, 16 플러스 4k 플러스 4가 뭐가 돼야 돼? 0. 4k가 얼마? 마이너스 20, k가 얼마?
마이너스
아니 근데 왜 대우수라는 게 어려웠어요? 제가 어렵게 설명했어요?
아니요.
근데 이 세 명 쭈르르 왜 대답을 못하죠?
수업 안 듣지.
어? 나 어렵게 설명했니?
쉬웠어요.
2-2번에 호윤아 읽어주세요.
2-2요.
예!
실수 x, y에 대하여 명제 x 플러스 y가 3보다 크면 x가 k보다 크다 또는 y가 5보다 크다이다. 가 참일 때 상수 k의 최대값을 구하시오.
아까 얘가 참이라고 했지? 맞아?
네.
그러면 얘 대우를 말해봐. 희찬이가.
X가 K보다 작다 또는 이고.
아니야. 작다의 반대가 크거나 같고.
같고
5보다 y가
y가 5보다 작거나 같다.
5보다 작거나 같다이면
X 플러스 y가 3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됐나요?
네.
그러면 x 대신에 뭘 넣을 수 있어? 제일 작은 값이 누구예요? 제일 큰 값이 누구예요? K고 제일 y 값에서 제일 큰 값이 누구예요?
5.
그럼 여기다 그냥 k 넣고 여기다 뭐 넣으면 돼요? 5 대입한 게 여기가 3이라고 하면 되잖아. 뭐로 푸는 거야? 대우로 푸는 거야. 이렇게 크다가 되면 너무 광범위하니까 뭐로 푼다?
대우.
대우로 푸는 거야. 가정과 결론이 바뀌면서 부등호의 방향을 반대로. 그럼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라 했으니까 결론이 커야 되니까 얘가 어떻게 돼?
네.
제일 큰 값이 K, 여기는 5 대입하면 끝. 그럼 K가 뭐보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 되는 거죠.
네.
이해됐어요? 그럼 최대값은 누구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2. 이해됐어요?
네.
네. 자, 2-3번에 기현이가 읽어봐야 되겠어요. 눈이 풀렸어요. 둘이 양 사이드에서.
실수 x에 대하여 두 조건 PQ가 P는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이 0보다 크고
야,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보다 큰 게 뭐니? 인수분해해서 범위를 구해볼래.
뭐가 인수분해하면 무슨 값? 사이값이니?
사이값.
큰 거보다 작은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거보다
그러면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2보다
x가 작고
마이너스 2보다 x가 마이너스 2보다 작고 5월 3보다 크다구나.
3보다 크다.
그 다음 읽어주세요.
Q는 A 절대값 x가 마이너스 2보다 크다.
이거는 범위가 어떻게 돼요? x는 마이너스 a보다 작거나 5월, x는 플러스 a보다 크다가 되죠.
네.
이렇게 부등호일 때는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요.
큰 거보다 크다.
맞나요?
네.
네.
자, 그 다음 읽어주세요.
명제 P
이면 Q이다.
네.
이거
P가 참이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하시오.
P면 Q이다가 참이라고 하는데 얘 부등호가 너무 이상하죠?
네.
네.
그래 안 그래? 그럼 명제가 참이면 뭐도 참이라고 했어?
그래요. 네.
대우.
대우가 참이 되는 거죠? 그럼 태훈아, 대우 말해볼래?
네.
얘?
네.
뭐?
네.
얘 대우가 뭐냐고?
그 X
아니 얘 대우가 뭐냐고? 얘 주어 얘.
아, not Q 이면 not P이다.
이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not P를 not Q가 어떻게 돼요? not Q는 무슨 값? 사이값.
사이값.
무슨 값?
사이값.
사이가
그럼 X 부등호 사이값 해주자. 시작. 작은 게 누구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와 A 사이값인데
사이값.
크거나
크거나 같다.
크거나 같고
같다.
같다. 작거나 같다.
작거나 하다 힘들다 이거지.
같다.
네.
그러면 not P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P가 얘였지.
네.
네.
그러면 정관아, not P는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2.
2보다
자, 수업 안 들으면 저렇게 되는 거야. 은별아 어떻게 되니? 예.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가 뭐로 바뀐다고 했어? 사이값. 그럼 후유랑 어떻게 되니?
마이너스 2가 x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3보다 작거나 같다.
3보다 작거나.
이해 되는겨?
네.
그러면 얘가 더 커야 되는 거지.
네.
맞아요?
네.
자, 그러면 마이너스 A하고 A가 여기 있다고 하고 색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마이너스 2하고 3이 여기 있으면서 색칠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럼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2보다 어느 쪽에 있어야 돼요?
큰 쪽에
크거나
크거나 같아도 되죠.
같은 쪽에
A는 3보다 작거나 같아.
작거나 같은 쪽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뭐한 범위? 공통된 범위.
공통된 범위.
그러면 마이너스를 곱하면 A가 작거나 같다가 되네? 뭐보다? 2보다. 얘 컸는데 작아지겠죠? 마이너스 곱하면 A가 뭐보다 작거나 같다? 3보다.
3보다.
공통된 범위죠.
네.
네.
그럼 뭐가 되겠어요? 시작! A는 2보다 작거나 같다.
A는 2보다 작거나 같다.
이해됐어? 그럼 자연수 누구?
네.
2,
1, 2.
1, 2, 2개. 답은 뭐라 써야 돼?
두 개.
2개라고 써야죠. 자연수의 개수라 했으니까요. 이해됐나요?
네.
네,
명제가 참이면 뭐가 참이다?
대우도 참이다.
배우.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가 되면 이거의 대우는 사이값.
사이값.
사이값의 대우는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다가 되는 거예요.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이해됐어요?
네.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다.
배우도 참.
뭐로 푼 거야? 대우로. 이해됐니?
네.
민석아?
네.
민석아 이해됐어? 자, 그 다음에 3-1번에 정관이가 읽어주세요.
세 조건 P, Q, R에 대하여 두 명제 P
이명 R.
이면 R, Q이면
나달.
not R가 모두 참일 때 다음 명제 중 항상 참이라 할 수 없는 것은?
얘들아 보자. 그럼 여기에서 P, Q, R이 우리가 포함 관계를 몰라.
네.
그러니 그러면 이거와 이거의 공통인 문자는 누굴까?
네.
R.
R,
R이니? 확실해?
P요.
P가 여기 있어?
없어요.
여기 있어?
없어요.
공통의 문자가 뭐가 돼요?
R.
R.
R,
R이 되겠죠.
네.
네,
성격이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얘는 not R이라 써있고 얘는 R이라 써있잖아.
네.
네.
그럼 우리는 뭘 기준으로 해야 돼? not보다는 그냥 R로 쓰는 게 낫겠지. 이해돼요? 그럼 명제가 참이면 뭐도 참이라고 했어요?
네. 대우도 참.
배우.
자, 경호야. 그러면 이거의 대우를 한번 말해볼까? 하나야? 그럼 어떻게 되겠어? 얘 대우는 R이면 그거 not Q 이렇게 되는 거예요.
R, 그거, not, Q, Q,
네.
이해됐나요?
네.
그러면 얘와 얘를 보고서 얘 연결하는 걸 뭐라 하냐면 3단 논법이라 그래. 뭐라 한다?
3단 논법.
3단 논법. 세 가지로 만들어주는 거야. 문자 하나를 묶어줘서 공통인 문자로. 오케이?
네.
그럼 제일 작은 게 누구야?
P,
P. 그 다음에 큰 게 누구야?
R,
R.
R. 그 다음에 큰 게 누구야?
Q,
Not Q.
나 Q. Q 아니죠? 나 Q죠.
네,
이해됐어요?
네.
네,
그러면 얘가 3단 논법을 해서 R을 기준으로 해서 나왔죠? 그럼
네,
네.
명제가 참이면 뭐도 참이다?
대우도 참이다.
배우, 네,
그렇죠. 대우가 참이죠? 그럼 거꾸로 가는 거지. 대우 말해봐. 나 Q였어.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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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Not R.
Not R.
나, P,
Not P.
나 P. 왜 말을 안 해? 이렇게 명제가 참이면 뭐도 참이다 놓고 가는 거야?
대우도 참이다.
대우도 참이다. 어려웠나 봐.
아니요.
자, 어려웠나 봐.
자, 다시 보자. 너무 하라는 거잖아. P보다 큰 게 누구래? R. 그 다음에 Q보다 큰 게 누구래? Not R. 공통의 문제 있어 없어?
있어요.
있어요.
있어? 누구야?
R.
R.
R. 그러면 얘가 참이랬지. 얘도 참이랬지.
네.
그럼 우리 R로 기준을 잡을 거지.
네.
그래 안 그래?
네.
Not R이어도 되는데 웬만하면 R로 고치자.
네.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라고 했지. 태훈아. 태훈이가 대우 말해봐.
R 이면 not Q.
R. 이면 not Q. 그러면 무슨 논법이랬어 아까?
3단 논법.
3단,
뭐라고?
3단
3단,
뭐라고?
논법. 3단 논법.
3단,
그렇지. 3단 논법. 그러면 승환아, 3단 논법으로 연결해줄까 세 개를? 보다 큰 게, R보다 큰 게.
P R not Q.
자, 명제가 참이라고 했어요, 안 했어요?
됐어요.
좋아요.
그러면 뭐도 참이다?
배우도
그러면
배우.
참이다.
수연아, 네가 말해볼까 이제 대우?
Q, 나달, 나,
보다 큰 게, not R보다 큰 게, not P. 이렇게도 돼야 돼요. 두 개를 다 쓰고 시작할 거예요. 이해됐나요?
네.
네.
네, 문제 봅시다. 1번. P가 not Q로 간다. 맞아, 안 맞아? 여기 봐.
네.
1번에 P가 not Q로 간댔죠? P가 not Q로 가는 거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네요. 2번에 not P가 뭐로 간다고 했어? Q? Not P 여기 있지?
네.
Not P가 이렇게 화살 갔니? 화살을 맞았잖아.
아니요. 네.
네.
이렇게 갈 수 있다, 없다?
없다.
없어요. 다음 몇 번이에요?
2번.
2번이에요. 이해됐나요?
네.
네.
자, 3번에 자, Q가 not P로 갔다. Q 여기 있지요?
네.
Not P 이렇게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즉, 명제 이거 써놓고 이거 써놓으면 거의 답이 보여요. 이해됐나요?
네.
그래서 답은 몇 번?
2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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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찬이라!
네.
찬일이가 3-2번 읽어줄까?
내 조건 PQRS에 대하여
오, 잠깐만, 잠깐만. Yours. 오, 귀가 갑자기 오, 버터 됐어. 오, 좋아. 읽어줘봐요.
새 명제 P이면 not Q, R이면 P, S이면 Q가 모두 참일 때 다음 보기 중 항상 참인 명제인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르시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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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가 너무 점점 좋아지고 있어요. 자, 봅시다. 자, 우선은 얘랑 얘랑 연결고리를 볼 거야. 1번 다 한꺼번에 하면 좋겠는데 우선 두 개씩 짝지어서 해볼게요.
네.
얘 두 개 보이나요?
네.
네.
공통의 문자가 누구야?
P.
P.
자, 그러면 자기야 경우야? 자, 말해봐. 제일 작은 게 누구니?
R
R, P.
P not Q.
그렇죠. 너무 잘했어. 자, 여기까지 됐지요?
네.
됐나요?
네.
자, 마지막 이거가 나왔죠. SQ라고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근데 S하고 Q는 무슨 관계가 여기 있나요? 없죠.
아니요.
여기에서 여기로 갈 수 있는 관계는 없죠. 여기에서.
네.
맞아요?
네.
자, 그러면 Q가 있어. Q로 만들고 싶어. 그러면 여기에 not Q라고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그러면 얘도 자리를 바꾼 대우가 참이라고 있었죠? Not Q가 뭐로 가는 거야?
네.
Not S로 가겠네요.
맞나요?
네.
네.
어? Not Q 여기 있었네?
네.
그거보다 큰 게 누구라는 거야? Not S가 되네.
Not S.
이해됐나요?
네.
네.
자, 얘가 참이래요. 얘가 뭐래요? 참이래요. 맞나요? 참이라고 나온 거 맞아? 그럼 현아야!
네. 네.
명제가 참이면 뭐도 참이랬어, 현아야?
네.
그럼 현아야!
네.
현아가 대우 한번 말해볼까?
Not R.
아니, 여기서부터지.
S.
아니, 자, 대우가 뭐랬어?
에?
가정과 결론이 바뀌면서 부정하는 거랬잖아.
네.
나 그 자리 그대로 오면 안 되고 얘가 여기로 가야지.
네.
시작! S
S. Q.
Q 나 P not R 이렇게 되는 거죠.
P. 아, not P. Not R. 네.
이해됐습니까?
네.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네.
자, 그러면 찾아보자.
네.
기역 맞아 틀려?
틀려요.
P에서 S로 갈 수 있나요? P에서 여기 S로 이건데 not S로는 갈 수 있는데 S로 갈 수는 없죠.
틀려요.
아예 따로 놀고 있지요.
네. 네.
공간 자체가 다르죠. 안 돼요?
네.
네.
자, 그럼 정관아, 니은은 될까? Q에서 R로 가는 거?
아니요.
Q가 여기 있지요.
네.
R로 갈 수 있어요? not R로는 갈 수 있는데 R로는 공간 자체가 다르죠.
네.
공간이 달라요. 자, 그럼 디귿에 정관아!
네?
디귿은 맞니?
아니요.
자, Q에서 뭐로 간대요?
맞아.
Not R로 가는 게 디귿이죠.
나.
여기 보이나요?
네.
제가 쓴 거?
네.
네.
이거조차가 이해가 안 되나요, 혹시?
아니요.
얘에서 얘보다 큰 게 이렇게 간 거 화살 맞지 않아요?
맞아요.
어려워요?
아니요.
됐다, 어렵구나.
아니요.
나 몰랐는데. 이런 거 이해? 그럼 리을! 정관아, 리을은 맞아요?
네.
진짜요?
네.
어디에서 어디로 갔는데?
S에서
그러면 S에서 여기로 가는 거 맞죠?
네.
네.
그럼 답은 누구하고 누가 되는 거야? 디귿과 리을이요.
네.
이해됐어요?
네.
네, 넘겨볼게요. 여기까지 해야 되는 건데.
좋아요.
자, 숙제가 있습니다요.
그리고 25점까지.
자, 우선은 워크북 연습 문제는 우선 나중에 할게요.
네.
미안한데 연습 문제는 풀어놓으면 더 좋겠는데 그거는 나중에 시험 보기 전에 한다고 했었고 오늘 했던 내용이 뭐예요? 저희가 23쪽이었죠. 역과 대우였죠. 3단 논법까지 간 거죠.
네.
그래서 25쪽까지 풀고 가시면 되세요. 몇 쪽까지? 네, 25쪽이면 한 장 반밖에 안 돼요.
25초까지.